여기 있어, 여기요. 너무 한 번에 많이 먹었, 저.
긴 시간을 달려 도착한 이곳은 바로 전라남도 곡성. 무엇이 중헌디? 이렇게 먼 곳까지 한 걸음에 달려오게끔 미끼를 던진 녀석인 니규!
안녕하세요.
예쁜 전원주택에서 그저 행복할 것만 같은데 대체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먼저 장난기 많은 반려견 좋아! 이름 한번 럭셔리하죠? 이래봬도 얼마 전 출산한 어엿한 어미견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반려견 타니로 말할 것 같으면 고양이한테도 얻어맞기 일수. 외모는 같지만 성격은 정반대인 조아의 반쪽이자 철부지 남편이에요. 그리고 둘 사이에서 얼마 전 태어난 여섯 마리의 꼬물이들. 아유, 아우 귀여워요. 이 모습을 시기 질투하는 고양이 두부까지. 대식구가 살고 있는 러브러브 하우스입니다.
좋아야, 이제 가서 아가들 밥 줘. 이리 와. 좋아, 이리 와. 이리 와, 좋아야. 이리 와. 응, 아가들 잘 있나 확인해야지.
그렇죠. 자기가 낳은 새끼들이니 봐도 봐도 얼마나 예쁠까요? 어? 그런데 어디 가니?
좋아야. <laughs> 가서 밥 줘야지. 가자, 밥 주자. 어, 밥 주자. 어. 응, 좋아야, 누워, 누워.
그렇게 등 돌리던 조아를 붙잡아 새끼들한테 다시 데려다 놓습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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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이고, 아이고. 어, 누워야지, 좋아야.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어, 엄마 여기 있어.
에이, 새끼들 밥 주기 싫어서 그렇게 본체만체한 거였어? 아이고, 얼마나 배가 고팠는지 애들이 아주 먹느라 정신을 못 차리네요. 숨 좀 쉬고, 숨 좀 쉬고 드세요. 아, 한 분씩 줄 서서 손 들고. 그런데 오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자리를 털고 일어서는 조아. 아유, 이 밥 주다 어디 가니?
그, 아, 벌써 끝났어?
안 돼.
입맛만 다시는 새끼 강아지들. 밥 먹다 말고 이게 웬 날벼락입니까? 사실 조아의 이런 행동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보호자들이 억지로 데려다 놔도 그저 잠시일 뿐.
아니, 아까.
어린 새끼들한테 전혀 관심이 없어 보이죠?
저희가 강제로 눕혀서 모유를 물려야 되고, 그리고 물린 상황에서도 무슨 소리가 나거나 저희가 그 옆자리를 지키고 있지 않으면 바로 일어나서 이동해서 나와버리고.
지금 모유 수유를 이제 많이 못 하고 있어서 저희가 그 분유 타서 먹이고 있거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새끼 강아지들의 끼니를 챙겨주는 건 결국 보호자의 몫이 돼버렸습니다.
아닌 거 아니야.
째까니부터 먹어요.
한창 잘 먹어야 될 시기. 혹시 성장하는데 문제는 없을지 보호자는 신경이 쓰입니다.
여기 있어, 여기요.
아이고,
너무 한 번에 많이 먹어. <laughs> 저 코가 다 쓸 거야, 아마 처음에는.
안에서도 난리가 났어. 조화가
한 마리씩 주다 보니 기다리는 동안 나머지 녀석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마 눈을 안 떴다면 몰랐을 애들이. 눈에 보이니? 안 돼, 안 돼, 안 돼.
밥 달라고, 밥을 달라고, 그만! 밥 그만! 여러분은 지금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집단 농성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어떡해. 아, 얘는 우유를 먹고 나면
식후 정리까지 깔끔하게. 이건 뭐 조아를 대신해 보호자님이 엄마 노릇 다 하고 계시네요.
다 먹었다. 손 닦고. 아, 저희 친정엄마도 그러시고 동네 분들도 그렇고, 아, 원래 개들이 다 알아서들 한다고 새끼 태어나면. 근데 아, 막상 당해보니까 진짜 조아가 스스로 다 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버, 뭐, 먹이는 것부터 해서 뒤처리해주는 <laughs> 것까지, 아, 좀 너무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조아의 출산 이후 새끼 강아지를 케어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진 보호자. 정작 조아는 룰루랄라 아주 천하투더 태평일세. 그렇게 분주한 오후가 지나가고
탄이랑 간식 먹자. 자, 좋아.
강아지들이 제일 좋아하는 간식 시간. 그런데 조아가 웬일로 간식을 물고 새끼 우리로 들어가네요.
꼭 저렇게 물고 들어가서가 이제 좀 사단이 나요. <laughs>
사, 사단이 난다고요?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잠시 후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조아가 좀 이상합니다.
이제 새끼들은 엄마 젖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데 저기 먹지도 않고 가만히 갖고 있다가.
아이고, 허허, 아이고 새끼 강아지들 놀래겠다.
네, 지금 좀 움찔하네요.
움찔움찔하네.
이빨까지 드러내며 짖는 조아. 먹이 앞에선 뭐 자식이고 뭐고 안중에도 없는 걸까요?
근데 간식 같은 거 있으면 원래 이렇게 공격적이에요.
아, 간식도 그렇고 이제 장난감도 가끔가다 이제 가지고 놀다가 갖고 들어갈 때가 있어요.
간식뿐 아니라 장난감도 마찬가지. 장난감을 품에 끼고 정작 새끼들한테는 공격성을 보입니다.
잠시 후 새끼 강아지가 다가가자. 어휴, 어휴, 어휴. 야, 그러다 물겠다, 물겠어. 영문도 모르는 새끼들이 너무도 안쓰럽습니다. 이런 조아를 두려워하는 건 새끼들뿐만이 아닙니다.
타니가 이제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제 조아가 아이를 낳고 나서 아이들한테 타니가 가까이 가는 거를 굉장히 못마땅해 하고 공격적인 성향을 보였어요.
둘도 없이 사이가 좋았던 조아와 타니. 그런데 출산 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새끼들 근처에만 가도 타니에게 쏟아지는 조아의 불호령. 타니에게도 생때 같은 자식들인데 무서운 조아 때문에 맘 놓고 볼 수도 없는 처지입니다.
만날 수 없어.
만날 수 없어. 진짜 만날 수 없어요.
말할 수 없어.
말할 수 없어요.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 없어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빠한테도 양육권이 있을 텐데 이제 타니는 궁금해하고 가서 냄새 맡고 싶어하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조아가 강제적으로 막고, 똑같은 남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진짜 서운할 것 같아요. 근데 얘네는 뭐 얘네가 갈 수 있는 법원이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겠죠?
응? 자, 아가들 한번 봐, 타니.
조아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는 수컷 타니입니다.
하나 갔다 와.
눈치 보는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아.
하나. 응, 아가. 아가, 아가. 응? 하나, 아가. 아가.
무서워. 뭐 냄새 맡으면 조아한테 혼나.
아가.
자식 얼굴 한번 제대로 보지 못하고 조아 눈치를 봐야 하는 타니. 신세 한번 처량해서 못 봐주겠네요.
타니 아가. 제발요.
훈련사님, 우리 가족 좀 도와주세요.